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리입니다. 네. 요새 그 연일 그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바깥에는 은근히 더웠습니다. 예, 모처럼 여러분들한테 또 오늘도 영상을 띄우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들판에 제가 용인 쪽에 와서 지금 남북대로를 지금, 네, 제가 지나가고 있는데, 현재 위치는 그 안성시 양성면이에요. 양성면. 네. 오다 보니까 그 논의 그 벼들이 이제 그 푸른색보다도, 예, 서서히 누렇게 그 익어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고, 아, 가을이, 예, 시작되기는 시작됐구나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생각들을 하시고 일을 하시는지요? 네. 항상 즐거운 생각을 많이 해야 되겠죠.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거리가 있어서, 예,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오늘 세 콜, 네, 마지막 그 3세트를 지금 이천 쪽에서요. 예, 이천 쪽에서 잡아가지고 내일 아침에 내려주는 평택, 팽성에 내려주는 물건을 실었어요. 예, 그거 싣고 지금 집으로 향하고 있는데 한 13분 정도 남았습니다. 예, 아침에 제가 오늘 느그적 느그적 하다가 10시 정도에 나왔어요. 예, 10시 정도에 나와가지고 10시 30분에, 예, 콜을 하나 잡았어요. 예, 늦게 나왔더니 뭐 좋은 거 있겠습니까? 예, 서울로 가는 것을 하나 잡았어요. 예, 서울 도곡동이죠. 네, 강남입니다. 그 부속품이었는데요. 차량 부속품, 외제 차량 부속품이었는데, 뭐 부속품의 종류는 몇 가지 안 됐어요. 네, 굉장히 가볍죠. 네, 뭐 이거 싣고 제가 서울 강남에 가서 11시 한 35분쯤 내려드렸습니다. 네, 뭐 여러분들 또 알다시피 서울이 좀 교통 때문에 다들 꺼려하죠. 예. 그런데 제가 그 오늘 수행했던 것은 그 외제 차량 부속품이어 가지고 단가가 좀 괜찮게 나왔어요. 네, 그래서 뭐 오늘 오전에는 그 정도면 되겠다 싶어 가지고 제가 과감히 그걸 잡고 들어갔는데 서울까지 1시간 하고도요, 예, 25분이나 걸렸습니다. 네, 1시간 하고도 25분이나 걸렸어요. 네, 그래가지고 도착해서 바로 내려드렸는데 점심시간이 가까웠죠. 12시 가까웠어요. 네, 그래가지고 차를 마땅히 세울 데 없어가지고요. 바로 그 회사, 부속 정비하는 업체 회사 옆에다 차를 세워두고, 네, 도보로 약 한 2, 3분 걸어가가지고요. 네, 밥을 먹었습니다. 곰탕이요. 네, 곰탕을 먹었는데, 역시 그 점심시간 되니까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밀려옵니다. 네, 그래서 가까스로 저 들어오고 나니까, 대기하는 인원이 막 7, 8명씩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식사를 하고 빨리 이제 빠져나와야 했습니까? 빠져나와야 되는데, 거기가 이제 강남인데 강북 쪽에서 콜이 보입니다. 네, 강북 쪽에서 콜이 보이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거리상으로 약 한 10km, 한 12km 돼도, 거기까지 가는 시간이 막 44분, 45분 막 걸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엄두가 안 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콜을 잡지는 않았습니다. 네, 콜을 잡지는 않고, 그 시간이면은 빨리, 경강주 쪽으로 빠져나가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물론 뭐 40분 넘게 가가지고 콜을 잡아서 나오면 되지만은 또 나오는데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효율적인 시간 관리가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경강주 쪽으로 과감하게 이동을 했어요. 예, 그래서 한 30분 정도 이동을 해가지고, 네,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네, 그게 이제, 하남 쪽 가까운 쪽이었었는데요. 바로 이천 가는 콜을 잡았어요. 예. 거리는 얼마 안 됐는데, 오늘 이상하게 운송료가, 네, 괜찮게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제 또 물건을 실러 갔는데, 거기도 뭐 조그마한 물류회사인데요. 사람들이 없어요, 사람들이. 예. 그래가지고 다시 또 주선사분한테 전화해가지고, 겨우겨우 소통이 돼서 물건을 실었는데, 예, 반품 박스예요, 반품 박스. 여러분들 사진에 본 것처럼, 박스 12개인가 됩니다. 예, 12개인가 된 거, 뭐 가벼운 거죠. 예, 그래서, 보니까 그 먹는 식품인데, 뭐 반품이니까 이것은 뭐 다 뒤처리 하겠죠. 그런데도 이걸 그냥 뭐 버리지 않고 다시 또 갖다 주네요. 네. 네, 돈 또 이렇게 많이 들여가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천 쪽에 물류창고에 갖다 줬는데, 거기도 이제 제가 몇 번 가본 곳인데, 거기서도 그 반품 박스다 보니까 뭐 숫자도 세우지도 않고 그냥 저쪽에 팔레트에다가 올려놓고 가라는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팔레트에다 올려놓고, 예, 빠져나왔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마지막 콜을 보는데 약 거기서 한 12분 거리에서, 네, 바로 세 번째 콜, 평택 팽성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이상하게 이것도 좀 단가가 좀 나와서 봤더니 팔레트 2개, 네, 지게차였습니다. 지게차. 그래서 이제 제가, 예, 여러분들한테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예. 팔레트 2개에서 저는, 뭐 지게차로 싣고, 지게차로 내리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상차지로 갔습니다. 네. 예, 갔는데, 예, 아니나 다를까, 팔레트는 팔레트인데, 팔레트가 하나로 돼 있어요. 예, 자세히 보니까, 팔레트 2개짜리를 하나로 이렇게 뭉쳐놨어요. 예, 박스하고, 그 다음에, 우리 그 오가란 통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페인트 통 같은 거. 예, 그거하고, 원래는 2개짜리였는데, 하나로 딱, 만들어 놨더라고요. 예, 굉장히 그래서 기분이 좋았어요. 예, 왜냐하면 뒷공간이 일단 남으니까, 뭔가 또 일판을 벌릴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이제, 물건을 싣고 나오면서, 거기서 이제 주소지 준 것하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 받고, 이제 평택 평생이니까 저희 집하고는 한, 많이 멀어도 한 20분 거리 정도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시간상으로 도착 시간이, 4시 한 40분쯤 도착할 것 같아서 전화를 드렸어요. 혹시 이 물건 오늘 내릴 수 있습니까? 라고 여쭤봤는데, 아유, 오늘은 그 시간이면 다 끝나고, 예, 내일 아침에 7시 반에, 예, 내린다는 겁니다. 예, 물론 저도 7시 반에 내린다는 것은 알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사장님 제가 이제 뭐 평택이 집이고 해서 뭐 내리고 가려고 제가 이제, 예, 그랬다고 이제 했더니, 정 내리고 싶으면은, 직접 내리고 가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아, 사장님 이 물건이 지게차로 실어가지고 지게차로 내려야 될 물건입니다 했더니, 아, 여기서는 지게차로 내릴 수 없고, 수작업으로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예, 정 내리고 싶으면은, 바로 오늘 와서 현장에다 내리고 그냥 가라는 겁니다. 거기가 이제, 빌라 짓는 그 공사 현장인데, 예, 거기 시멘트 배합하는 거다고, 그 다음에 뭐 방수, 뭐 이런 그 물건이에요. 네, 그래서, 아니 지게차도 하차했었는데 수작업으로 내리는 건 아닙니다 그랬더니 내일 아침에 그 인부들하고 같이 수작업으로 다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장님이 그걸 내리고 싶으면은 내리고 가라는 거예요. 예, 가라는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머리가 싹 돌아가는 게 뭐냐면은, 제가 이 콜을 잡을 때, 처음에 여기 이제 운송료가, 뭐, 괜찮게 나왔지만은 그래도 조금 뭐해서 제가, 우리 주선 사장님한테, 단가를 조금만 더 조정해 줄 수 없느냐고 제가, 여쭤봤더니, 자기도 좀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하면서요, 조금만 기다리랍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좀 기다렸더니, 단가를 조정을 했다고 하면서요, 예, 저한테 한 장을 더 플러스하고, 그 다음에 자기도 선착불이었거든요. 자기도 한 장을 더 플러스 한다는 거예요. 뭐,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뭐, 네, 네, 그렇게 하시죠. 네, 하고 이제 제가 그 운송료 조정을 받아가지고, 저도 이제 한 장 플러스 되고, 최초 금액보다, 그 다음에 주선사도 최초 금액보다, 수수료가 처음에 한 장이었었는데 두 장으로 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조정이 돼서 운송료 책정이 됐죠. 아니, 그런데, 아니, 물건이 하차지에서 수작업 아닙니까? 수작업. 그래서 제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예, 전화를 드렸습니다. 예. 왜냐하면 수작업 비용은 분명히 받아야 돼요. 예. 왜냐하면은, 요 물건이 그냥 뭐, 그냥 가벼운 그런 그 박스가 아닙니다. 예, 좀 무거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걸 좀 제가, 말씀을 드려가지고 받아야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주선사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예, 드려가지고, 사장님, 이 물건이 내일 아침에 물건 내리는데 다 이거 수작업으로 내려야 된답니다. 그랬더니, 아니, 그런 말은 없었는데 하면서, 그럼 수작업을 하시면 되지 않느냐고 합니다. 그래서, 사장님, 이거 물건이 뭐 그냥 조그마한 박스도 아니고 다 내리려면 좀 무거운 물건인데 이걸 작업하는데, 수작업 비용은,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했더니, 그러시면서, 그렇긴, 그렇네요. <laughs> 그러시면서, 알았다고. <laughs> 예, 그럼 제가 수수료 한 장 빼서 우리 사장님, 운송료에다가 조정을 하겠다고. 네. 이렇게 말씀을 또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뭐, 넌지시 이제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더니, 예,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사장님도, 바로 그렇게 이제 협의가 됐습니다. 네. 그렇죠. 이 물건이 상차, 하차 할 때 분명히 지게차, 네, 지게차였고, 그 다음에 또 이 무게가 좀 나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오늘 바로 주차장에다 오늘 하룻밤을 재우지 않습니까? 예, 무게 나간 물건을 또 오랫동안 싣고 있는 것도 있고 해서 뭐 그래서 또 내일 아침에 내리는 거 걱정이 돼서 또 운송료 올린 거 제가 제 앞으로 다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뭐 사장님께서도 뭐 당연히 뭐 그렇게 해드려야 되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제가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일이 있으면 말을 해야 한다는 거죠. 예, 우리 차주, 우리 사장님들, 예, 사장님들, 이런 변동사항이 있거나, 이게 좀 불합리하거나, 예, 또 조정이 가능한 이러한 여지가 생긴 것들은, 네, 이 상황을 잘 판단해서 조목조목, 설득력 있게, 예, 말씀을 드려서, 네, 다시, 네, 조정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야죠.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일을 하면서, 예, 최초의 일과 이게 상반된 그러한 상황들이 벌어지면은 그냥 뭐 누이 좋고 매부 좋고 하는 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 그것을, 예, 알아봐서 찾아 먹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예, 뭐 짧게나마 영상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네, 뭐 집에 다 왔습니다. 예, 집에 다 왔는데 바로 제가 집에 들어가지 않고 여러분들 영상 찍으면서 한 바퀴 좀 돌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잠깐 돌고 가는데, 예, 오늘은 이제 서울 올라오다가요. 예, 우리 그 용인의 우리 김 사장님한테 오늘 전화가 저한테 왔어요. 우리 사장님이 가끔 한번 전화하고, 저도 이제 가끔 한번 전화하고, 이렇게 해서 저하고 인연이 있는 사장님들, 또 저한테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도움 받았다고 이렇게 생각되신 분들이, 예, 연락이 자주 오긴 옵니다. 네, 근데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안 와요. 예, 안 오시는데, 물론 그렇죠. 뭐 굳이, 예, 계속 뭐 연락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굉장히 애틋한 마음으로 또 연락 주신 분들이 손가락 안에 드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그 중에서도 우리 용인의, 예, 김 사장님, 네, 저한테는 연배가 뭐 한 4, 5년 많으신 형님이죠. 예, 그래서 오늘 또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 예, 서로 안부를 묻고 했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야기하면 건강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건강 관리를 잘하자. 아, 예. 또 특히 이제 오랫동안 운전석에 앉아 있는 것은 굉장히, 예, 우리 이 나이 때는 좋지 않기 때문에 쉬엄쉬엄 하는 것도 건강 관리에, 예, 좋은 방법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또 이제 그분이 테니스를 많이 좋아하는데, 무릎이 아프셔가지고 테니스를 많이 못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조금 테니스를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저랑 같이 운동도 하면 좋겠는데, 예, 좀 아쉬움이 없잖아 좀 있습니다. 네, 이번 그 추석 연휴가 끝나면은 가까운 중간 정도에 만나서, 네, 밥이라도 함께 하는 그러한 시간들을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용인에 있는 우리 김 사장님, 네, 정말로 항상 감사드리고요. 네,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 굿데이 가족 여러분들도, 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네, 아, 참, 그리고 제가 그 투잡식으로 하고 있는, 네, 스마트 스토어, 네, 지금 한 달 좀 이제 가까이 좀 넘었습니다만은, 예, 조금씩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예, 가끔 한 번씩 소개하는데 절대 여러분들 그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전번에도 우리 몇몇 분들이 저를 좀 초창기에 좀 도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물건들은 생활하는데 좀 필요하는 것들, 네, 예, 소개를 가끔 한 번씩 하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제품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꼭 필요한 것들, 그리고 우리 굿데이 가족분들한테는 제가, 예, 전혀 뭐 이문 안 남기고, 네, 바로 내가 주는 그러한 시스템을 제가 마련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혹여 여러분들 제 스토어에서 물건을 사신다면은, 네, 내용 그 쓸 때 굿데이 가족이라고 써주시면은 제가, 제 수익금에 남는 것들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payback으로, 네, 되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굿데이 가족분에 한해서만 그렇습니다. 네, 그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아, 다 왔네요. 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항상 안전운행하시고 또 건강한 가족들 잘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 그 아파트에 지금 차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예, 오늘이 무슨 요일이냐면 수요일입니다. 저희 그 수요 장터가 열리는 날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외부 차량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예, 수요일 날. 그래서 조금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주차하기가 좀 번거로워요. 예, 그래도 우리 네, 여러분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